유튜브 친구들 안녕! 원피스 피규어를 소개하는 원피소입니다. 오늘은 앞서 디엑스 칠무해 버전에 이어 아츠제로 칠무해 팔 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피스 삼 대 세력 중 하나인 칠무해는 세계 정부로부터 해적활동을 허락받는 조건으로 해군 본부와 협력하는 관계인 칠 인의 해적을 말합니다. 칠무해 일 호는 스토리가 전개되면서 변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서 소개한 디엑스 칠무해 버전과 동일한 구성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크기는 대략 받침대 포함 십팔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도툼도툼 열매의 능력자인 폭군 쿠마입니다. 특유의 현무암 머리는 물론 의상까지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크기나 부피감도 꽤 있는 편입니다. 특히 아츠제로 쿠마는 교환 손 파츠가 있어서 세 가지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 포즈인 서있는 자세입니다. 다음으로 성경책을 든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을 재현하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여기에 도툼도툼 파츠를 결합하면 능력 기술을 시현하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디엑스 버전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도플라밍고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